자, f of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우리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얘기해봤었죠. 어떻게 했었지? 일 단계 에프엑스를 뭐라고 둔다?
T.
t라고 둔다. 그리고 여기다 t를 넣으면 우리는 y는 에프티라는 함수를 구하는 거다. 즉 f of 에프엑스를 구하는 거다 적어주시고, 이 에프티라고 하는 그래프는 에프엑스 그래프랑 똑같이 생겼어요. 그렇잖아. y는 에프엑스, y는 f 똑같은 거죠. 그쵸? 그러니까 이 함수 보면 돼요. 에프티가 꺾이거나 시작하는 점, 끝나는 점을 보세요. 세 개 나왔죠? 그때의 x값 영, 이분의 일, 일입니다. 그거를 여기다 써요. 영, 이분의 일, 일 여기다 썼어요. 그리고 t가 영일 때 에프티 얼마예요? 현비야? t가 영일 때 에프티, 즉 에프 제로 얼마예요?
일.
에프 제로는 영 아니에요?
아.
그 다음에 에프 이분의 일 진짜 얼마야?
일.
그렇지. 에프 이분의 일 진짜로. 자, 에프티, t가 일일 때 에프 일 효정 얼마야? 영이야. 그렇다면 그때의 x값은 얼마야? t가 영이래. 에프엑스 값이 영이란 말이야. 에프엑스가 영일 때의 x값 몇 개게?
두 개.
오, 에프엑스가 영일 때의 x값 이렇게 두 개 나와. 에프엑스가 영일 때. 그래서 그 x값도 두 개. 자, 그러면 에프엑스 값이 이분의 일일 때, 이분의 일은 여기일 거 아니야, 얘들아, 그치? 이분의 일일 때, 에프엑스 값이 이분의 일일 때의 x값 두 개 있어. 효진아, 얘 누굴 것 같아?
사 분.
응, 사분의 일. 왜 일정한 증가율을 갖고 있죠? 어, 이분의 일 절반. 얘는 사분의 이니까 사분의 삼. 그래서 사분의 일, 사분의 삼. 자, 효진아, 에프엑스 값이 일일 때 x값 얼마야? 에프엑스는 y값이니까 y값이 일일 때 x값. 에프엑스는 y값이야, 그치? 어, y값이 일일 때 x값 얼마예요, 여러분? 이분의 일이에요. 그럼 우리는 누구 콤마 누구를 찾아야 돼? X 콤마 f of 에프엑스 얘를 찾아야지. 얘를 여기에 대응시키는 게 합성함수라고 그랬잖아. 얘가 정의역의 원소고 얘가 치역의 원소가 되는 것이 합성함수라고 그랬잖아. 그치? 그래서 영, 영, 일, 영, 사분의 일, 일, 사분의 삼, 일, 이분의 일, 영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프 그려볼까? 어떻게 생겼을까나? 여기가 일, 여기가 일, 이분의 일, 사분의 일, 사분의 이. 자, 갑니다. 영, 얼마?
영.
영, 영, 또 일, 영, 사분의 일, 일, 사분의 이, 영, 사분의 삼, 일 이렇게 된다. 알겠죠, 여러분? 음. 자, 그 다음에 백십육 번. 자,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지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칠, x는 영보다 작다. 그 다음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칠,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어, 얘들아, 이거 생긴 건 되게 어려운데 별거 아니야. 의 합성함수의 치역. 어떤 합성함수냐면 f dot g의 치역이 y bar y는 일 이상이에요. 그림, 그림을 일단 그려볼게요, 얘들아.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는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이 친구는 y절편이 얼마야? 마이너스 사, x절편, x절편, x절편. 혀가 짧아졌나? x절편 사, 그치? 아, 정의역의 원소는 따로 뭐 정해진 거 없죠? 네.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그러면 지엑스라는 함수 한번 볼게요. 얘들아, 너희들 내가 다른 얘기할 때는 이런 눈동자 아니었잖아. <laughs> 밝았잖아? 어, 아주 눈이 반짝반짝 명쾌했잖아. 흐리멍텅함이 없었단 말이야, 아까. 왜 이렇게 됐어? 어쩐 일이야? 그래요, 여러분. 좋은 <laughs> 아니, 누가 이렇게 노래 <laughs> 뭐야, 이거. 이거 녹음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래, 얘들아. 어, 정말 이렇게 함께하여 함께 성적을 향상시킬 친구들이 있다면 만나도 괜찮은데요? <laughs> 웬만하면 가지 마요. <laughs> 나랑 있어요. 알았죠? 자, 지엑스의 그래프. 나와가지고 어? 대치수학원 부원장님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안 돼. <laughs> 나쁜 사람 아니야. 음. 아무튼 자, y는 지엑스라는 그래프가 있는데 x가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칠 그랬으니까 여기가 칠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근데 영 미만일 때니까 이렇게 뚫려 있어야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이 오른쪽 x가 영 이상일 때 지엑스가 누구냐면 얘예요. 얘. 음, 안 써도 되죠. 여기 있어요. 어? 얘 무슨 함수지, 얘들아?
이천.
어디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죠, 그죠? 대칭축을 알 수 있어요, 없어요? 원래 대칭축의 방정식은 뭐예요, 여러분?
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가 되니까 아무래도 a가 되겠죠. 대칭축의 방정식은 a예요. 그런데 축이 여기에 있는지 여기에 있는지 여기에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축이 여기에 있어. 그런데 너네 여기다 영 대입해봐. y값 얼마 나와? 칠 나오지. 그러면 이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도 칠을 지나긴 지나. 근데 만약에 y절편이 여기 있, 아니 저기 대칭축이 여기 있었어. 그러면은 뭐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겠지, 그치? 만약에 대칭축이 여기 있으면 그래도 뭐 이렇게 생겼겠지, 그치? 만약에 대칭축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지 않을까? 근데 이 세 가지 케이스 중에 어떤 케이스인지 우리가 알 수 있어, 없어? 없어요. 근데 문제는 에프 도트 지의 치역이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대. 즉 요것의 y값이 무조건 일 이상이었으면 좋겠대. 합성을 시켰을 때 전체 y값이 무조건 일 이상이었으면 좋겠대. 너무 복잡하니까 지엑스를 t로 하자. 괜찮아? 지엑스를 t로 뒀어. 지엑스를 t로 두면 에프티가 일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t값이 누군지를 찾으면 된다. 자, 에프티는 에프엑스랑 똑같으니까 여기를 보자. 이 에프엑스가 일일 때를 찾아보자. 자, y값이 일일 때 x값 얼마입니까? 현비야, 얼마야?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그래프야. 요 y값이 일이려면 x값 얼마여야 될 것 같아? y값이 일이려면 x 얼마여야 돼? 그렇지, 그렇지. 별거 아니야. <laughs> 어려운 거 아닌데 니네가 지금 어, 겁먹어서 그래. 이게 오야. 아, 에프티가 일보다 크려면 x값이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겠다. 그래야 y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, 그치? 그래서 아, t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구나. 그런데 t는 누구야?
G.
그 지엑스였잖아. 지엑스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. 지엑스는 언제 일보다 크거나 같니? 지금 여기 없어. 여긴 칠이거든. 맞아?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근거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. 이 지엑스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수라는 거죠. 전, 전 정의역을 통, 통틀어 최소값이 일이어야 된다는 얘기야. 근데 만약에 지엑스의 오른쪽이 이렇게 생겼으면 최소값이 일을 가질 수 있어, 없어? 그러니까 대칭축은 여기 있다는 거야. 그리고 그때 최소값은 얼마다? 일이라는 거지. 그럼 이 점의 좌표가 a, 일이라는 거 아니야? 그치? 이 a, 일을 누가 지나? 얘가 지나. 대입하면 a값 나오는 거야. 여기까지 써봐. 백십오, 백십육 한번 풀어봐요. 두 문제 푸는데 팔 분 드릴게요.